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 자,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진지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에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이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우리가 이 담대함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일 절에 보면 그 말, 아니, 십삼, 십구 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와요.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영적으로 우리가 그러면서 휘장이 찢어졌다는 거예요. 휘장을 지나서 우리가 성전에 들어가서 담대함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 휘장을, 휘장을 지날 담력이 우리에게 담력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 그 담력이 어디서부터 왔냐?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휘장을, 자신의 육체인 휘장을 찢어버리시고 피를 온전히 쏟아버리심으로 우리가 통과하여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이미 열어놓은 길이고 이미 닦아놓은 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거기가 닦여진 길, 나를 위해 예비된 길이라는 그 사실을 알고 담대하게 그냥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들은요, 뭘 어떻게 하냐면요, 우리에게 담대함을 빼앗아 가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이 뒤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큰 빛을 받은 후에 큰 고난, 고난을 통과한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꾸만 마귀는요, 우리가 이 고난 받는 것이 어떠한 빛, 빛을 받아서 그 빛 가운데 휘장으로 담대히 나아가기 위함인데 마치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인 것처럼 끝까지 이렇게 고난으로 내 인생이 끝날 것처럼 다 거기를 통과하지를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리석게 만들고 또 속게 만드는 거예요. 어, 제가 마트에서 일 년에 있던 모든 일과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 말씀 가운데 많은 예화로 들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속으로 뭐라고 생각했냐면 내가 그들과는 다르기 때문에 내가 그들과는 좀 떨어져서 그들을 객관적으로 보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어, 어제 말씀, 어, 그, 그런, 이런 상황들을 보, 만약에 누가 나한테 어, 교, 교만하다 그랬을 때 나 교만해 라고 말하는 것은 그와 똑같은 사람인 거예요. 제 생각에는 어쩌냐면 내가 인정을 했으니까 아닐 거예요. 근데 똑같은 사람인 거예요. 똑같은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사과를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내 행동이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겠구나. 다음엔 내가 좀 주의해야겠다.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나를 바라보고 나를 정화하고 나를 씻는 과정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것이 없는 것은 그것이 없는 것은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앞에 여러 사람들을 둔 것은 내 앞에 여러 거울들을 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들보를 제거하라고 주신 건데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 사람이 막 어리석은 행동을 하면 제가 뭐라 그래요? 아, 그래. 나도 똑같이 어리석지. 진짜로 똑같이 어리석은 거예요. 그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 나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겠네. 그 모습을 찾아내서 씻고 다음엔 정말 주의해야겠다라고 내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변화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담력을 얻는다는 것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겸손하게 내 안에 있는 들보들을 제거해 나갈 때 담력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면 뭐라 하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게 무서울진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모든 행동이나 말을 할 때 영적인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영의 아버지, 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디에 있을까? 그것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에 보면 말에게 재갈을 물리는 것이 우리 마음대로 말을 끌어다니려고 하는 거 아니냐. 혀에 재갈을 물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영으로 사는 사람인지 육신으로 사는 사람인지 뭘 보면 드러나냐면 말로 드러나요. 또, 또 어느 부분에 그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떻게 단물과 쓴물이 같이 나겠느냐. 어, 나쁜 만, 나무마다 나쁜 열매를 맺고 좋은 나무마다 좋은 열매를 맺는다. 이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 이 얘기는 니네 입의 말의 열매로 니네 속에 너희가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를 안다는 거예요. 어, 우리 아들이 제대하고 와서 저한테 하는 말이 제, 어, 그 말이에요. 너무 놀랐대요. 엄마가 너무 변해서. 그래서 말이, 어, 하나도 수용을 하지 않고, 어, 다 받아친대요. 근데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마한테 엄마가 지금 엄마를 제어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눈치 볼 게 말하자면 없다는 거예요, 엄마가. 예전에 엄마가 아이들을 가르치고 레슨할 때는 선생님, 그래도 가르치는 선생이니까 언어나 행동이나 복장이나 이런 걸 주의하고 그래, 그렇게 했, 했었을 텐데 지금 마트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단순하고 단순한 노동일을 잘하는 것이 인정받는 거니까 자기가 군대를 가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예요. 군대에서는 머리 좋은 게 교양 있는 게 말을 부드럽게 하고 예의 바르게 하는 게 아무 소, 별로 소용이 없더라는 거예요. 몸으로 훈련 잘 받고 막 그 어떤 성과를 내고 막 이거가 우선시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젖어지니까 군대가 단순하고 무식해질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근데 엄마의 모습이 나왔는데 엄마의 모습이 그렇게 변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트도 아마 그럴 거다. 그러면서 그래서 내가 아, 그래, 그러고 생각해 보니까 내가 그런 것 같다고 했더니 마, 그 무리에 있으면 자기도 그랬다는 거예요. 군대에 있으니까 자기도 머리를 안 쓰고 그냥 똑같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젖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얘기를 하면서 제가 그 얘기를 듣는데 제, 저는 뭘 깨달았냐면 아, 내가 내 정체성을 잃었구나.
나는 마트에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목사인데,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내가 와서 예배드리고 내가 기도하고 하니까 내가 목사니까 그들과는 달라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생각한 자체가 그들과 똑같아져 있었던 거예요. 그 다르다는 의미는 내 행동과 믿음이 행함 있는 믿음으로 드러나는 것이지, 내가 내 생각과 내 마음으로 그들과 달라라고 생각하는 거는 교만이고 회칠한 무덤이 되는 거였는데 거꾸로 간 거예요. 오히려 내가 겸손하게 내 안에 들보를 발견해서 <coughs> 씻는 것으로 사용을 하고, 내가 말이나 행동이나 행함에서 드러나는 열매가 좋은 열매가 드러나면 나는 좋은 포도나무에 접붙인 좋은 나무고, 그 좋은 나무이기 때문에 목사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을 텐데 거꾸로 간 거예요. 내가 말의 열매를 보면 그들보다 오히려 더 세고 그들보다 더 강하고 어, 그들 위에 있는 것처럼 그들을 판단하고 그들을 어, 그렇게 하면서 내 정체성이 오히려 지켜진다고 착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교를 했던 많은 부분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제가 얘기를 들으면서 목사들이 제일 문제다라고 얘기했던 게 나한테 하신 말씀이었구나. 그 나보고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었구나. 나도 물론 그때 당시도 나도 해당되지라고 했지만 내가 그것을 반성하거나 수정하지 않았어요. 똑같은 거죠. 아우, 저 사람 어리석어. 그래, 나도 어리석겠지. 그거는 어리석은 사람이 하는 행동이, 어리석은 것을 깨달은 사람이 하는 행동이 아닌 거잖아요. 아, 그렇구나. 내가 주의해서 저 행동을 다시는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해야 될 거잖아요. 제가 그렇게 설교를 했으면, 아, 그렇구나. 나도 그 모습이 있네. 다시는 주의해서 그 행동을 하지 말아야겠다. 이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거예요. 그게 온전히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런, 그런 그 설교를 제가 그렇게 막 했다는 자체도 이미 주님께서 나에게 음성을 주셔서 깨닫게 하신 거였고, 또 마트에서 같이 일하는 친구가 나한테 아, 언니 그거는 그 사람하고 똑같은 거야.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라고 얘기했을 때에도 제가 못 깨달은 거예요. 제가 여러 번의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는데 못 깨달으면 아들이 말을 해요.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아들이 말하면 어때요? 아파요. 그 오늘 그러더라고요. 저는 아들이 그렇게 말해주는 게 굉장히 고맙고 좋아요. 저한테 누구도 그렇게 말을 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아들도 말하기 싫어해요. 근데 어쩌다가 이제 말이 나와서 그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말을 해주는 게 굉장히 고마워요. 그리고 제, 저한테 굉장히 쇼, 아주 충격적이고 돌아볼 수 있게 말을 해요. 아들이 말을 하면. 그래서 제가 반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지막까지 제가 못 깨달으면 아들의 입을 통해서 말을 한대요. 그거는 아들에게도 별로 좋은 일은 아닌 것 같고 나에게도 그렇게 즐거운 징계를 받는 것이 즐겁지 않은 일이 돼버려요. 그 전에 내가 깨닫고 그 전에 내가 수정을 했으면 좋으련만 꼭 거기까지 가더라고요. 제가 오늘 그 아들이 이렇게 너가 말한 거하고 비슷한 말을 해서, 아니 나보고 그러더라고요. 언니 왜 앵그리버드가 죽었어? 그러더라고요. 어제 내가 그랬거든요. 언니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그러길래 어 앵그리버드가 죽어서 그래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 어, 오늘 그러더라고요. 언니 왜 앵그리버드가 죽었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 누, 주님이 죽이셨어. 내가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아, 내가 죽인 건, 아, 내가 죽였어. 그랬다가, 아, 내가 죽인 건 아니고, 어, 또 하여튼 죽었어. 했더니, 왜? 그래서 주님이 죽였어. 그랬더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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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라고요. 걔는 교회 다니는 애거든요. 주님이 죽이셔야 되는 거예요. 주님. 근데 그, 그러면서 이제 오늘 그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그랬어요. 아들이 군대 갔다 오더니 엄마가 많이 변한 거에 대해서 놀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 그랬더니 걔가 맨날 그 얘기를 하거든요. 자, 마트에서 벗어나야 될 것 같다. 자기가 너무 단순해지고 멍청해지는 것 같다. 머리를 쓰려고를 하지 않는다. 그 얘기를 맨날 했거든요. 그러니까 걔는 그걸 깨달았던 거예요. 자기가 거기에 동화돼 가는 모습이 결코 그렇게 유익하거나 좋지는 않은 모습이라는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걔는 어, 밖에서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해서 많은 사람을 만나니까 아마 그런 피드백이 왔겠죠. 저는 만나는 사람이 없잖아요. 아들만 빼고. 그런데다가 어, 남편 목사님도 뭐 완전히 나한테 다 맞춰주시는 분이고, 마트에서도 뭐 아무도 나한테 참견하는 사람 없이 완전히 독불장군, 내가 푸드를, 그 코트를 완전히 맡아서 장악해버렸으니까 누구 하나 나한테 말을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엄마의 변화가 가속화되고 급속히 가속화되는 데는 그 이유가 있다. 엄마가 마트에서도 혼자 거기서 일을 하고 교회에서도 이렇게 모든 사람이 잘 따라오고 이러니까 누가 그 말을 하겠냐 이거죠. 그러면서 그래서 엄마의 모습이 더 가속화돼서 나한테는 너무 엄마가 확 변한 걸로 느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그러, 그러면서 그 애랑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애가 그러는 거예요. 언니 근데 아들이 얘기하면 너무 아프지 않아? 나는 아들이 얘기하는 말은 너무 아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았어요. 아, 모든 사람은 아들이 말하면 아프구나. <laughs> 저는 저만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아들이 말하면, 자식이 말하면 아픈가 봐요.
그렇구나. 자식이 말하면 아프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나만, 저는 우리 아들이 되게 애가 독특해서 내가 아픈 줄 알았어요. 근데 아들이 그렇게 독하게 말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주는 기쁨이 훨씬 큰데 가끔 한 번씩 그렇게 말할 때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나 그랬더니 난 그래서 아, 내가 많이 하나님이 계속해서 경고를 하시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아프게 말씀을 하시는 건가 그래도 그게 아니라 자식이 말하면 다 아픈 거 <laughs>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걔가 그 얘기를 하길래, 왜냐면 걔 아들은요, 그 친구 아들은 일체 말을 안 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말을 안 해서 답답하고 말을 안 해서 화가 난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애가 가, 말하는데도 어, 아프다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아주 얌전한 아들이거든요. 걔는 시키는 대로 하는 아들이에요. 대학도 엄마가 가라는 대로 가고 공부도 하라는 대로 하고 어 그래가지고 기숙사 가라면 기숙사 가고 집으로 오라고 하면 오라고 이거 싸우라고 하면 싸우고 저거 사오라고 하면 사오고 심부름도 잘하는 애라서 나는 안 그런 줄 알았더니 아들이 말하면 아프다고 그러길래 아, 제 아들이 말하는데도 아프면 모든 부모가 자녀가 말하면 아프구나. 하나님도 그러시구나. 왜 하나님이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고 하셨냐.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이 아프시니까. 우리가 왜 자식이 말하면 아플까요? 자식이 상처받았구나, 나 때문에. 자식이 나 때문에 어, 뭐 아파하는구나. 그게 느껴지는데 자식은 데미지를 일 정도 아팠는데 나는 자식을 사랑하니까 데미지가 얼마로 와요? 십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 말하면 아픈 거예요. 왜냐하면 사랑하니까. 아니, 남이 말하면 안 아프잖아요. 무시할 수도 있고 단칼에 끊어버릴 수도 있고 막. 근데 자식이 말하면요 아파요. 내가 그걸 느꼈어요. 사랑하니까 아픈 거예요. 사랑하니까 그 사랑함이, 아, 우리 아들이 얼마나 엄마를 보고 놀랬을까. 아들한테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싶은데 내가 또 그런 모습을 보였구나. 이게 아픈 거예요. 아들이 받을 상처와 또 아들이 감수해야 되는 것들이 보이니까 마음이 아파요. 하나님도 그러세요. 우리에게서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어지면 우리가 아니 나도 나를 믿고 감사하라니까 감사하지도 못하고 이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고난에 빠지거든요. 그것 때문에 근심에 빠지거든요. 그것 때문에 힘들어지거든요. 근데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냥 기뻐하고 감사하면 힘들 일, 고난이 유익이 되고 금방금방 극복하고 어, 씻김을 받고 열매를 거두고 이렇게 될 텐데 거기에 푹 빠져버려가지고 있어버리면 하나님이 아프시게 돼요.
우리가 거기에 휩싸여서 담대함을 잃어버리고 어, 휘장을 통과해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가야 되는데 거기를 통과를 못하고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오늘 뒤에 뭐라고 해요? 뒤로 물러나는 자는 기뻐하지 않는다. 우리 마음의 기쁨과 감사가 사라져버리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담대함을 잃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파요. 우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때문에 아파요. 내 신랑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픈 거예요. 사랑하지 않거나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아니면요, 하나님 아버지나 예수 그리스도가 아프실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꾸절꾸절이 예배 때마다 말씀을 주실 이유가 없어요. 아프셔요. 아, 그거구나. 우리가 담대함을 버리지 말자고요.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어요. 어떠한 죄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가 되지 않는다. 예수님이 죄로 인정하지 않으신다고요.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왔으니 마귀가 자꾸 두렵게 만들고 겁나게 만들고 어, 아프게 만들고 어, 또 어리석게 만들어서 정말 거울로 보여준 그 사람, 그 사람의 눈에 티는 보면서 비웃으면서 내 들보를 씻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고 담대하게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내가 씻김받고 내가 주님 앞에 서는, 그리하여 내 정체성을 잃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는, 그리스도 예수의 깨끗한 순결한 신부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담대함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 그리스도 예수의 순결한 신부되어 한영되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과 감사로 제, 어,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